예, 고딩민법의 마지막 동영상이 1108조부터 1118조까지입니다. 이게 2019년에 만든 거네요. 근데 2024년 4월에 민법 제 1112조에 대해서 위헌 결정이 났습니다. 그래서 이 동영상 부분을 다 수정할 수는 없고 이건 그대로 들으시되 그 부분만 위헌이 됐구나 라는 걸 아시면 됩니다. 헌법재판소 사건번호 2020 헌가 4 등에서 민법 제 1112조 4호는 헌법에 위반된다라고 했습니다. 4호는 여기죠. 1112조의 1, 2, 3호는 헌법 불합치인데 이거는 국회가 개정할 때까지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. 잠정 적용이 되니까 그냥 익히시면 되고, 요 4호가 위헌이 된 겁니다. 요 부분은 앞으로 적용이 안 된다. 없어졌다, 삭제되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요 4호는 그렇게 생각하고 읽으시면 되고, 나머지 조문들은 그대로 다 적용이 됩니다. 그리고 1118조가 헌법 불합치인데 이 부분은 나중에 개정이 될 겁니다. 여기 들어가 있는 내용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여기에 뭔가를 더 추가를 하라, 그런 취지의 헌법 불합치이기 때문에 1112조 4호 요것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계속 적용이 됩니다. 나중에 민법이 개정되면 그때 어떻게 개정되었는가를 살펴보면 됩니다. 여기까지 합니다. 감사합니다.